김용빈, KBS 1 가요무대 40주년 무대 장악. 조현미, 김연자, 이미자까지 감탄한 소름의 순간. 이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시대를 울린다. 11월 3일 방송된 KBS 1 가요무 1921회. 그 화려한 40주년 기념 특집 무대의 중심에는 다름 아닌 트로트계의 신성 김용빈이 있었다. 이번 특집의 주제는 40년 가요 무대. 조현미, 김연자, 이미자 등 대한민국 트로트의 살아있는 역사와 함께 김용빈이 한 무대에 올랐다. 이 조합만으로도 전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의 향연이었다. 그러나 진짜 무대가 시작된 건 김용빈이 등장했을 때였다. 그가 선택한 곡은 18순이 단순한 리메이크가 아닌 김용빈만의 감성과 세련된 리듬으로 재해석된 무대였다. 첫 음절이 흘러나오자마자 객석은 숨을 삼켰고 생방송 채팅창에는 미쳤다, 진짜 소름 돋았다, 트로트의 미래는 김용빈 이라는 반응이 폭발했다. 무대가 끝나자마자 대기실에서는 예상을 뛰어넘는 광경이 펼쳐졌다. 조현미는 저런 목소리는 타고나는 거야. 기교가 아니라 감정이야 라고 평했고, 김연자는 저 친구 무대에서 빛이 나더라 며 미소를 지었다. 이미자 선생은 짧지만 강렬한 한마디를 남겼다. 트로트가 살아있네. 저 친구가 다음 세대를 이끌겠구먼. 이 세 사람은 대한민국 트로트의 근간을 세운 전설들이다. 그런 그들이 한 목소리로 한 후배를 인정했다는 건 단순한 칭찬을 넘어 세대 교체의 신호탄이었다. 이날 방송 직후 가요무대의 시청률은 23%를 돌파하며 연예뉴스 일면을 장식했다. 이는 지난 5년간 최고 기록이다. 방송통신위원회 시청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특히 20대에서 40대 여성 시청층에서 급격한 상승세를 보였다. 그 이유는 명확했다. 우리 엄마의 트로트를 김용빈이 새롭게 부른다 는 감성적 연결이었다. 유튜브 가요무대 공식 채널에는 불과 12시간 만에 조회수 180만 회를 돌파하며 댓글에는 눈물이 났다. 트로트가 다시 젊어졌다. 이게 바로 김용빈의 힘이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가요무대의 상징이자 40년 역사를 함께한 김동건 아나운서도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생방송 종료 후 제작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솔직히 말하자면 수많은 가수를 봤지만 김용빈처럼 한음 한음에 진심을 담는 사람은 드물어요. 노래를 듣자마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40년 방송 경력에서 느껴지는 확신이 담겨 있었다. 단순히 젊고 잘생긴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노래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아티스트라는 평가였다. 방송 전날 밤부터 김용빈의 팬클럽 사랑빈은 SNS 실시간 응원 이벤트를 진행했다.
가요무대 밑줄 김용빈 밑줄 40주년 밑줄 축하해 해시태그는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 1위를 차지했고 팬들이 준비한 커피차와 플라워월이 KBS 신관 앞을 뒤덮었다. 방송 후엔 오늘은 김용빈이 가요무대를 삼켰다 는 댓글이 각종 커뮤니티를 휩쓸었다. 1983년 첫 방송을 시작한 가요무대는 수많은 명곡과 전설의 순간을 남겼다. 그러나 이번 40주년 특집은 단순한 기념이 아니라 세대의 교차점을 상징했다. 그 중심에는 김용빈이 있었다. 그의 무대는 과거의 향수를 존중하면서도 현재와 미래의 감성을 동시에 담아냈다. 김용빈의 등장은 트로트의 리부트 현상입니다. 그는 과거의 멜로디를 미래의 감정으로 번역하는 세대 번역가이자 감정 디자이너입니다. 가요무대의 역사는 결국 노래로 국민의 마음을 잇는 역사다. 그 중심에 새롭게 등장한 이름, 김용빈. 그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전 세대를 하나로 묶는 감성의 다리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한 소절, 한 눈빛이 앞으로 또 어떤 세대의 기억이 될지. 이날의 무대는 분명히 말했다. 트로트의 미래는 이미 그의 목소리로 시작됐다.